2025년 1학기 기말고사 지산고 지구과학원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이번 지산고의 시험은 고체 파트가 중간고사에 좀 킬러 유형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이번 시험 범위는 반감기 파트가 좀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현 수능 킬러 유형이 아니라 좀 정확한 값으로 원소의 비를 푸는 문제가 출제되면 학생들이 쉽게 느낍니다. 지금 현 유형에서 반감기가 점점 킬러로 바뀌고 있는데 그 문제들이 어떤 그래프의 해석이라든지 아니면 값과 비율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 푸는 문제인데 그런 문제가 나오지 않으면 반감기의 정석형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대신 유체 파트 쪽이 학교 선생님께서 이렇게 직접 변형하신 자료들을 많이 내셨습니다. 수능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수능 모의 기출이라든지 학평에 있는 그런 자료들보다는 직접 변형해서 그래프를 갖다가 그려주신 그런 문제들이랑 또 수능 유형의 응용 자료들이 적절히 배치되어서 유체 파트로 변별력이 갖추어졌습니다. 1등급 컷이 중간고사 때보다는 조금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학생들이 평상시에 좀 어려운 킬러 문제라도 주어지던 익숙하게 보았던 자료들을 접하면 그래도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일단은 자기들이 이제 문제집이라든지 여러 가지 학평 문제라든지 풀어봤던 문제랑 전혀 다른 자료가 제시가 되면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해야 되다 보니까 확 어렵게, 낯선 문제를 굉장히 어렵게 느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90점대 초중반선에서 이제 1등급 컷이 잡혔다라고 합니다. 고체 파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평이하게 출제가 되었는데요. 그래도 지엽적인 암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기후 문제 같은 경우 이제 문제를 산소동위원소비 같이 타 학교에서는 한 한 문제 정도를 이렇게 압축시켜서 내는데, 고기후 연구 자체, 그러니까 지엽적인 완전 암기의 요소를 두 문제나 출제를 하셨습니다. 대신 이제 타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이 얼마나 강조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지질시대 쪽 파트의 세분화된 암기는 출제가 거의 없이 일반적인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유체 파트에서 가장 비중을 많이 두는 온대저기압이라든지 태풍 이런 쪽에 이제 타 학교들은 집중해서 문제를 냅니다. 그쪽 문제가 거의 한 세네 문제씩 이렇게 겹쳐서 반복돼서 나오기는 하는데, 지산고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기단, 뭐 전선, 기압, 어떤 태풍과 온대저기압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 개념 이해가 정확하게 이제 되어 있는지 그 판단할 수 있는 문제들과 또 후반부에 각 소단원의 개념들을 일기도나 뭐 그래프 해석이랑 함께 추리해가는 문제 유형들이 있습니다. 이쪽 문제들이 이제 수능 기출 유형에서는 워낙에 온대저기압이랑 태풍이랑 연결시켜서 지엽 암기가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하나하나를 뜯어서 내는 개념에서는 오히려 낯설고 약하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1번에서 10번까지를 고체 파트로 내셨는데요. 2, 3번이 반감기 문제입니다. 이쪽이 이제 킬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는데 지산고는 이제 고지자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고3 유형으로 이제 킬러를 냈지만 조금 여기에서는 쉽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번이나 5번이 이제 고기후 연구 문제입니다. 5번이 이제 수능 특강이라든지 타 영역에서 굉장히 가장 강조하는 문제 유형으로 출제 빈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설명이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그 설명 자체를 가지고 아예 문제를 내셨습니다. 원리에 대한 어떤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좀 판단을 해야 되는 문제라서 좀 정확하게 공부를 했는지의 요소를 따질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4번에서 제시된 자료 같은 경우에는 뭐 동위원소비를 저희가 이제 주로 출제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빙하라든지 아니면 해양 생물의 화석이라든지 이런 걸로 체크를 하는데 여기서는 석순이라는 예시를 이제 내면서 학생들이 헷갈릴 수 있고 또 침엽수에 대한 어떤 지역적인 예시가 어떤 기후에서 이 침엽수가 정확하게 이제 살고 있는지 어떤 식생분포 이런 거를 모르면 오히려 틀려나갈 수 있는 문제가 되어서 4번이 이제 학생들한테는 오히려 낯선 변별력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유체 파트는 14번에서 19번까지 좀 자료가 학평 문제 유형이나 또는 EBS에서 나오는 수능 특강이나 뭐 이런 완성의 어떤 자료들보다는 학생들이 이미 배운 내용이랑 과정을 토대로 해서 선생님께서 그래프의 그 물리량 값들을 제시를 했을 때 잘 얘네들을 연계해서 파악할 수 있는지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험치를 많이 요구하신 문제로 보입니다. 내신형 문제에서는 굉장히 적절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17번 문제 같은 경우가 요새 적외 영상에서 구름의 고도로 냈었던 되게 쉬운 그런 이제 개념보다는 온도, 적외선 방출, 그리고 태양 복사 에너지 반사량 등 적외 영상들이랑 이제 그걸로 찍었을 때 연계될 수 있는 여러 개념이 딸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추후에 기후 변화에서도 똑같이 나오는데 올해 고3 이제 6월 모의고사에서도 그 내용들이 나와서 좀 학생들이 많이 틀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문제를 가지고 기말고사에 같은 범위이기 때문에 유형 변형을 해서 내셨을 때 좀 이렇게 틀리는 것이 많이 유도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 파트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2학기 때 이제 나올 수 있는 개념에도 누적 연계가 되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때 이제 꼼꼼하게 들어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2학기 때도 좋은 점수를 받길 바랍니다.